이 자금수지계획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로 우리 회사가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월별로 어, 예, 큰 거, 큰 거 기준이에요. 근데 그 큰 기준이라는 게 뭐, 시, 이제 사실 어디까지나 계획이기 때문에 뭐 몇 백만 단위 또는 천만 단위, 보통은 백만 단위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백만 단위를 봤을 때 우리 회사가 이렇게 굴러갈 것 같고, 그래서 들어올 돈과 나갈 돈을 계산을 해보니 어? 마이너스네? 그러면 대출을 추가적으로 계획을 세워야 할 거고요. 만약에 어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플러스가 많이 됐어. 그러면 어, 이 돈이 언제까지 유지가 되니까 아 우리가 상품을 가입을 해볼까에 대한 예상도 할 수 있겠죠. 궁극적으로는 자금 수지 계획표를 작성을 하는 이유는 음, 두 가지가 있어요. 빵꾸가 안 나게 하는 것도 물론 목적일 수 있지만 회사가 모자란 돈과 남는 돈을 어떤 식으로 운용을 할 건지에 대한 예상치를 미리 해야 되는 거죠. 만약에 이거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우리 회사에서 극단적으로 급여를 못 주게 되는 상황이 발생이 될 수도 있는 거죠. 미리 예측을 하고 미리 나가야 될 돈을 관리를 하는 약간 대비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회계팀이 작성을 합니다. 자금 수지 같은 경우에는 회사에 돈이 들어오는 거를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은 회계 담당자죠. 그럼 회계 담당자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전년도 실적 대비로 했을 때 아, 이렇게 나갈 겁니다에 대한 대략적인 데이터를 관리를 해요. 그래서 거기서 루틴한 거, 이제 루틴하다는 얘기는 이제 경비나 우리가 비정기적으로 나가거나 금액이 작은 거를 제외한 큰 건들을 위주로 해서 검토를 해서 관리를 하고요. 그래서 내부 검토, 팀장까지가 검토가 되면은 대표이사 승인까지가 되었을 때 완료가 되는 서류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시월 전후부터 작성을 하기 시작해서 늦어도 십이월 중에는 확정이 되어야 해요. 그래야지 이걸로 해서 우리가 움직일 겁니다에 대한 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내부 공유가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이제 왜 관리를 하느냐는 제가 좀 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회사가 이제 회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의 비용이 드는지에 대한 계획을 하고 예상을 하는 거죠. 모자랄지 남을지. 모자라면 차입을 해야 되고, 남으면 자금에 대해서 운용을 하는, 이제 뭐 예금을 들거나 아니면 엠엠에프나 엠엠디에이나 이런 상품으로 해가지고 관리를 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검토를 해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서류들이 필요하냐면, 물론 회계팀의 검토는 회계팀이 돈이 나가는 걸 관리를 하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 매출과 매입이 내년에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제일 잘 아는 사람들은 이 매출을 운용하는, 계획하고 관리하는 영업팀과 우리가 돈이 나가야 될 거, 이제 매입 금액에 대해서 원재료라고 보통을 얘기를 하죠. 그런 원가에 대해 관리를 하고 그거에 대한 지급에 대한 것들을 예상할 수 있는 담당자는 구매팀입니다. 그러면 영업과 구매팀, 그리고 우리 회사에서 나가야 되는 자산과 비용에 대해서 관리하고 있는 경영지원, 이 세 부서, 이 세 부서에서 이 매출 회수 계획과 매입 지급과 자산 경비 지급에 대한 자료들을 대략적으로 받아요. 취합을 해서 이 검토하는 서류에다가 반영을 시킵니다. 취합을 하고 그거를 실질적으로 자금화가 돼서 언제 들어오는지에 대한 예측을 하는 거죠. 그래서 각 팀에서 예상되는 계획을 우리가 공유를 받고 그거를 회계팀이 취합을 한 다음에 임원 검토를 하고 확정이 되는 서류이고요. 이거는 보통 이제 확정이 되면은 계속 관리를 해요. 아까 예산처럼 이것도 이제 실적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돈이 들어오지 않은 건이 있으면 이거에 대해서 관리하는 부서에다가 한 번씩 물어볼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게 이제 제대로 안 됐을 때 이거에 대한 피드백도 할 수 있는 거고, 이제 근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